안녕하세요. 상민통운과 함께하는 지입의 정석 시간입니다. 어, 오늘은 지입차 일자리를 알아보는데 간혹 이제 좀 큰 회사를 가봐야 된다, 또는 지입 전문으로 되어 있는 회사에서 좀 상담을 받는 게 아무래도 좀 유리하지 않겠나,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어, 그거에 대해서 좀 객관적인 설명을 제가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. 아, 우선은 가장 중요한 것은 투명한 시스템 운영이라는 차원인데요. 지입의 어떤 기본 개념을 좀 이해하신다고 한다면 지입차주는 차량의 안전한 운행, 그리고 제반적으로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을 모두 책임지는 반면에 업무를 최대한으로 안정적으로 뒷받침할 수 있고 시작할 수 있도록 돕는 어떤 그러한 모든 과정을 잘 갖추고, 흔히 우리가 이제 말하는 초보자들도 안심하고 연착륙해서 적응해 나가고 근육을 다질 수 있도록 지원을 계속해서 받아서 함께 성장하는 이러한 구도를 그릴 수 있으려면 아무래도 투명한 시스템 운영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입 전문 대형 회사를 찾는 것이 유리하다는 이야기가 많을 것이고요. 두 번째 포인트로 제가 좀 생각한 것은 운송 업무의 정확성입니다. 어, 여기서 모든 화물차 일자리 지입차주가 된다는 것은 화물일이 동반되지 않고 운반을 하지 않거나 이러면 사실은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화물차를 구매하고 그 관련된 부대 비용이나 어떤 시스템이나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 것들을 아주 상세하게 투명하게 설명해서 나를 이해시키고 내가 어 그렇지 그게 맞는 거지 라는 판단이 돼서 진행할 수 있도록 확실하게 설명이 되어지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이후에 제대로 된 일자리가 서포트 되어져서 실제적으로 상민통운 같이 지금 이 층에 바로 내려가시면 열다섯 명의 배차팀 인원들이 어, 아침 여섯 시부터 나와서 실시간으로 저희 사장님께 배차를 저렇게 함으로써 저희 사장님들이 전국적으로 어, 효율적인 어떤 운영 체계를 가지고 돌아갈 수, 할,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시스템을 갖췄느냐, 이런 측면에서도 당연히 큰 회사, 제대로 시스템 갖춘 회사 가시는 게 당연히 유리하겠죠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중요한 것이 바로 업무의 안정성입니다. 어, 업무의 안정성이라는 건 뭐 사실 크게 뭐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겠지만 제가 좀 포인트하고 싶은 부분은 수금과 관련된 문제입니다. 어, 그래서 사장님들이 일을 진행하시면 거기에 대한 대가를 정확하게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, 이런 차원에서 봤을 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미수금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에 어, 예를 들어서 콜바리를 하시는 분들이 제일 무서운 게 뭐냐고 어, 물어보면 대부분은 미수금 이야기를 하십니다. 왜냐하면 어떤 일을 감당하고 진행했을 때 육십 일 결제도 있고 구십 일 결제도 있고 칠십오 일 결제도 있고 사실 돈이 들어오는 시기가 일정하지가 않습니다. 직장을 다니면 이십일 일, 이십오 일 월급날이라고 해서 따박따박 이렇게 돈이 들어오는 것처럼 그렇게 정확한 어떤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언제 받을지 모르는 돈이 혹시 미수가 발생되었을 때, 미수금으로 되었을 때에 그 데미지가 굉장히 개인 사업 하시는, 특히 콜바리 하시는 분들한테 큰데, 저희 상민통운은 지난 십사 년간 어, 미수금 때문에 그것을 저희 운행하시는 사장님께 전가했던 경우가 한 번도 없을 정도로 그 금전적인 어떤 그 흐름 이런 부분에서는 명확한 어, 관리 시스템과 그리고 책임을 지는 그런 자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세 번째 측면도 당연히 중요하게 보셔서 이 업계에서 어, 어, 얼마만큼의 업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랑 일을 해야 내가 안정적으로 연착륙도 하고 그 어떤 과정도 배워나가고 또 내가 근육을 키워서 내가 플러스 알파로 더 많은 매출을 올리는데 내가 어떤 나의 투자를 진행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을 다 명확하게 볼 수 있어야 된다는 측면이겠죠. 그래서 시작이 상당히 어렵고 힘들다고들 많이 하세요. 특히 지입차주가 되는 문제는 사실 좀 따져야 될 것도 많고 자격도 어느 정도는 돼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많은데, 이거를 어렴풋이 알고 이쪽 설명 저쪽 설명을 뭐 섞어가지고 이해하고 이렇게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이 일에 도전하려는 당사자가 정확한 판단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됩니다. 제가 지금 이 말씀을 드리는 거를 들으시고서 아, 나도 저랬는데 어, 내 얘기하는 것 같다 이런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, 그런 측면에서라도 상민통운에 전화 주시고 오신다고 한다면 뭐 일을 하고 안 하고 이런 문제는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본인에게 맞는 일을 찾는 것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상민통운에서 기본적인 틀, 지입의 정석이라는 어떤 저희가 타이틀을 하는 이유도 저희가 드리는 상담을 기본으로 잡고서 다른 데를 비교할 수 있다면 그렇게 하시는 것이 많은 실수 또는 큰 실패를 줄일 수 있는 어떤 지름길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오늘은 지입차를 시작할 때 뭐 굳이 뭐 큰 회사 지입 전문이라고 떠드는 데를 왜 가야 하는지 저희 상민통운의 또는 상민통운이 가지고 있는 어떤 저희의 업력이나 시스템을 베이스로 해서 어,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습니다. 어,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화 주시고 오시는 거 아주 편하게 그냥 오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저희 아무것도 요구하는 거 없기 때문에 잘 이야기만 들어주시고 가시고, 어차피 판단은 여러분들 몫이기 때문에 그렇게 좀 기준을 잡을 수 있는 상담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전화 그리고 방문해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상세한 상담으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